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썸 탈 때 남녀의 심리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특히 2025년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지 최신 트렌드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웹 검색을 통해 얻은 정보와 함께 좀 더 깊이 있는 내용을 다뤄볼게요. 첫 번째 트렌드는 성장형 연애입니다. 이제 단순한 데이트를 넘어 서로의 성장을 돕는 관계를 선호하는 경향이 강해질 거예요. 함께 운동을 하거나 서로의 목표를 지지하면서 함께 시간을 보내는 거죠. 이런 관계는 썸 단계에서도 중요한 어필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기관리 중시입니다. 외모뿐만 아니라 내면의 성장, 자기 개발을 꾸준히 하는 이성에게 더 큰 매력을 느낄 겁니다. 다양한 면에서 균형 잡힌 육각형 인간을 선호하는 거죠. 썸을 타는 동안에도 자신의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연애 공부의 심화입니다. 연애를 잘하기 위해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방식이 더 보편화될 수 있어요. 호감을 얻기 위한 대화법, 패션, 소셜미디어 활용법 등을 연구하는 거죠. 하지만 지나친 전략은 오히려 진정성을 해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대리만족의 증가입니다. 직접 연애를 하는 대신 연애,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만족감을 얻는 현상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썸이라는 관계에 대한 부담감을 줄이고 간접 경험을 통해 연애 감정을 해소하려는 심리 때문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가성비 중시 데이트입니다. 데이트 비용을 절약하면서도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집 데이트나 OTT 시청 같은 활동을 선호할 수 있어요. 경제적인 부담을 줄이면서 서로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려는 거죠. 추가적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가치관의 중요성입니다. 단순한 호감보다는 서로의 가치관이 얼마나 일치하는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강해질 거예요. 정치적 성향이나 사회 문제에 대한 입장, 인생관 등이 썸 단계에서 중요한 고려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정성 있는 소통이 중요해집니다. SNS를 통한 과시적인 관계보다는 진솔한 대화를 통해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을 중시하는 분위기가 형성될 거예요. 피상적인 관계보다는 깊이 있는 유대감을 형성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2025년에는 썸을 타는 남녀의 심리가 어떻게 변화할지 함께 예측해보고 준비한다면 더욱 즐거운 연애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연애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